안녕하세요. 장검중학교 2학년 학생들. 선생님은 장검중학교에서 역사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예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직 얼굴 공개는 쉿, 시크릿. <laughs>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 대한민국 아마 교육 역사상 최초이지 싶어요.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코로나19라는 3주라는 개학 연기로 인해 이렇게 긴급하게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원래는 얼굴을 직접 보고 여러분하고 이렇게 와 하고 수업을 해야 되는 이 시점에, 그죠? 너무나 아쉬운데요. 아마 오며 가며 선생님 얼굴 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개학 후에 정식으로 다시 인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인데요. 일단 이 첫 번째 영상에서는 선생님이 이제 간단하게 수업 안내랑 오늘 맛보기 수업 약간만 담아볼까 해요. 그래서 영상 짧게 준비하겠는데요. 일단 미리 사과의 말을 먼저 전하자면 여러분 정말 미안합니다. 선생님 진짜 학습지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이게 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학습지가 원래 PDF로 해서 올라가져야 여러분이 보기 깔끔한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도무지 그 전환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글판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는 이 파일이 아마 이렇게 깔끔하게 보는 친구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글씨체 문제도 있을 거고 한글 그 버전, 선생님은 이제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한글 2018 버전을 쓰는데 그 버전이 안 맞는 친구들은 좀 깨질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PDF 파일로 올려보려고 했는데 그 점 너무 미안합니다. 근데 일단 개학하고 나면 인쇄해가지고 이제 모든 친구들 대상으로 학습지는 다시 돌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학습지 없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학습지 자료 거의 대부분이 교과서 있는 내용 간추려서 만든 거라서 이제 거기에 약간 문제나 이제 선생님 조금 편집을 한 거라 이 교과서 있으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할 때 학습지가 있는 친구들은 교과서랑 우리 역사 1 교과서 다 있죠? 역사 1 교과서, 학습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혹시 없는 친구들은 교과서랑 혹시 모를 내용을 이제 메모할 수 있는 요런 연습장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제 그 칠판을 대신해서 이 연습장에다가 여러분한테 이제 적으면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계속 유튜브에 남겨놓을 거니까 나중에 학습지 받고 다시 주말 같은 때 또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복습 삼아서. 그래서 얼마든지 여러 방면으로 응용이 가능하니까 잘 이용하셔서 역사 공부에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개학을 하면 실제로는 선생님이 2학년 수업을 다 하지는 않고요. 2학년은 크게 3개 반으로 나눠서 3개 반은 선생님이, 3개 반은 또 아주 아리따우신 성지영 선생님이라고 이번에 새로 이제 학교 돌아오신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하고 나눠서 선생님이 또 3개 반은 수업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참고로 그리고 동영상 강의할 때는 절대 선생님은 얼굴 공개하지 않습니다. 댓글에다가 쌤 얼굴 공개해주세요 이런 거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장하기 귀찮거든요. 어쨌든 그렇고요. 자, 이 인터넷 방송으로는 크게 여러분하고 선생님하고 5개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원래 이제 3주 동안 학교에서 나갔어야 될 내용인데요. 첫 번째는 오늘 맛보기 영상에 같이 맛보기 수업으로 진행할 우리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죠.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게 될 역사란 과연 무엇인가? 왜 이놈의 어려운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가? 요거를 오늘 맛보기로 살짝 교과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역사 내용들을 살피는 거죠. 그래서 알고 보니 우리가 역사라고 말하기 이전에 되게 흐릿한, 안경 끼는 친구들은 더 익숙할 거예요. 안경 안 꼈을 때 마치 내 눈으로 보는 상태인 것 같은 흐릿한 시절의 역사가 있어요. 인류가 아직 인류라고 보기 좀 애매모호한, 원숭이 같이 생겨서 막 알몸으로 막 자연인이다 하면서 배회하고 뭐 이랬던 시절의 역사, 이 선사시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제 그 다음 영상에는 본격적인 역사시대죠. 나라를 만들고 이제 인류가 인류다운 좀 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청동기 시대, 그리고 그때 만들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연달아 두 강의를 통해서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슬슬 우리 귀에도 익숙한 고구려 같은 나라가 출현하기 시작해요. 현대시대까지 이어지는 철기를 사용하는 시대, 요 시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선생님 여러분한테 도움되라고 이제 교과서 쪽수 다 메모를 해놨어요. 그 강의 일시정지 딱 해놓고, 아, 요 강의에서는 교과서 요 챕터들을 보는구나 하고 보시면서 강의 듣기 전에 미리 교과서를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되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 교과서 단원명에 보시면 우리가 그러니까 대단원 1단원 분량을 지금 나갈 건데요. 1단원 중간에 문명의 발생과 국가의 형성이란 단원이 있어요. 요 단원은 실은 엄밀히 말하면 한국사라고 보기 어려운 파트다 보니까 파트라서 이제 선생님이 성지영 선생님하고 의논하에 요거는 나중에 뒤에 우리 또 한국사 말고 세계사도 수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 세계사를 할 때 같이 진도를 나갈 예정이고 시험 범위에도 요거는 이번 중간고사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부하실 때 미리 읽어보셔서 나쁠 건 없지만 시험하고는 현재로서는 큰 관계가 없으니 보시면 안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개학 후에는 여러분 이제 흔히 많이 들어보셨죠? 고구려, 백제, 신라라고 하는 그 삼국이 등장하는 삼국시대부터 진도를 나갈 계획입니다. 그럼 선생님, 개학 후에 요거 나가니까 시험에는 삼국시대부터 들어가나요? 할 수도 있을 텐데요. 학습지 보신 친구는 알겠지만 이번 영상 강의로 들어갈 요 부분, 대단원 1단원 부분 역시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됩니다. 수행평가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수행평가는 의논 중이다 보니 확정은 아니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시험 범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혹시나 주위에 야, 그 인터넷 강의 뭐하러 들어? 하는 친구들 <laughs> 있으면 꼭 들으라고 얘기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험 망치고 싶지 않다면. 네, 그래서 물론 개학 후에도 간단하게 복습 테스트라든가 이런 복습하는 시간이 아예 제로는 아닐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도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대한민국 역사에서 최초의 사태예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개학이 연기된 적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지금 조금 당황스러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 방학이 어떻게 될지, 시험 날짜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태라서 이거에 따라 이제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복습 원래 계획이 선생님들도 웬만한 복습 해주고 싶어서 지금 잡고는 있는데 만약 뭐 시험 날짜가 너무 코앞에 있다든가 뭐 수업 일정이 생각보다 너무 짧다든가 이러면 솔직히 복습 시간 잡아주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여러분이 가장 요즘 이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매체가 유튜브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일부러 유튜브로 이렇게 강의를 올려주는 거니까 꼭 이거를 시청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도 이제 인간이 이제 하루에 바로 이렇게 5개 강의를 한꺼번에 올릴 수는 없어요. 또 선생님이 3학년 선배님들 강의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게 한 2개? 한 개씩 이제 하나씩 올리게 될 것 같아요. 3월 10일부터 해서 지금은 3월 9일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가급적이면 선생님 이제 이거 절대 돈 때문이 아니고요. 어차피 돈 못 받아요. 이거 몇 명 한다고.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선생님 이제 강의 올릴 때마다 띠링띠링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 그런 이유 아니니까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는 내가 강요하지 않을게요. <laughs> 선생님 강의가 이제 안 맞는 친구들도 있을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강의를 듣다가 정말 사소한 것도 좋아요. 선생님, 역사라는 단어 뜻이 뭐예요? 뭐 이런 것도 진짜 괜찮으니까 진짜 사소한 거라도 수업 관련해서 이상한 건 말고요. 수업 관련해서 질문이 있다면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선생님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확인해서 바로 답변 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강의 관련해서도 선생님 뭐 강의에서 요청사항 있을 때 그 뭐 그림 자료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문제를 더 풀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니면 속도가 너무 빨라요. 뭐 등등의 요청사항도 얼마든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개학을 하면 학습지를 지금 나눠줄 예정이긴 한데요. 선생님 저는 정말 역사를 어려워하고 힘들어서 이 학습 자료가 없으면 정말 곤란한데 홈페이지에 확인이 안 돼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뭐 매일 달아주시면 선생님이 이제 개인적으로 뭐 글자체랑 같이 해가지고 보내준다든가 나름의 대안을 좀 마련해 보도록 애를 써볼게요. 일단은 제일 좋은 게 원래 PDF 파일, PDF가 뭔지 모르는 친구도 있으려나? 어쨌든 그 사진처럼 자료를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현재 지금 선생님 컴퓨터가 안 되는 상황이라서 그건 좀 양해를 부탁합니다. 어떻게든 이제 이 자료는 꼭 모든 학생들이 공유할 수 있게끔 나중에 꼭 할게요. 그거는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수업은 교과서만 있어도 큰 문제는 없다는 점. 자, 그러면 일단 안내사항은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시간 많이 썼네요. 자, 그러면 오늘 맛보기 수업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오늘 맛보기 수업 주제는요. 첫 번째 주제죠. 여러분 그러면은 앞으로 선생님하고 진행하게 될 이 역사란 과연 무엇인가? 역사 왜 공부해요? 라는 건데요. 그래요. 역사는 뭘까요? 솔직히 이거 답 없습니다. 예, 맛보기로 하는 이유예요. 역사란 뭘까요? 사람마다 다른 거죠. 역사라는 건 사람이 생각하기에 따라서 정의 내리는 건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선생님 옛날에 되게 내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인상 깊은 대답이 선생님 저에게 역사란 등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옛날에 그 여러분한테는 이제 한참 위 <laughs> 이제 졸업한 친구니까 저는 옛날 학교 제자인데 그 친구가 왜 등산이니? 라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역사 공부가 너무 어렵대요. 외울 것도 많고 이해도 어렵고 한자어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 과정이 마치 우리 진짜 험난한 산을 등산하는 것처럼 너무 험난하고 힘들더래요. 그래서 등산을 열심히 했는데 왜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잖아요. 등산하고 정상에 올라가면 힘든데 이렇게 막 시원한 바람도 불고 경치도 완전 끝내주고 그래서 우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느낌이 난대요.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네, 좋은 성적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몰랐던 사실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됐다든가 이럴 때마다 꼭 정상에서 경치를 바라볼 때처럼 우와 하는 그런 심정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역사가 등산하는 것 같다고. 너무 어렵고 힘든데 정상에 올라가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는 거죠. 보람차다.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고요. 너무 문학적이죠.
선생님은 어렸을 적에 사극으로서 역사를 접했던 사람이라 내 어렸을 때 진짜 사극이 완전 붐이었거든요. 특히 그 허준 모를라나? 허준이라고 되게 명작 드라마 하나 있어요. 전광렬 씨가 주인공이었는데 막 그거 전에도 용의 눈물, 왕과비 뭐 이래가지고 여러분은 전혀 모를 <laughs> 여인천하 막 옛날 드라마들이 막 쏟아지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심. 장난 아니고. <gasps> 그때는 요즘처럼 드라마 막 16짜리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막 50화, 100화 막 이러는데도 그거를 하루도 안 빼놓고 봤어요. 막 대장금, 여러분 대장금이란 사극이 한류 열풍의 시초였던 거 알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는데 그걸 보면서 선생님은 역사란 드라마구나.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드라마가 없구나 하면서 역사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즐거워하면서 결국에 이렇게 역사 교사가 되기까지 했는데, 그래서 역사란 정말 사람에 따라서 답이 막 달라요. 답이 다 다른데, 근데 이거를 교과서는 나름 깔끔하게 정리를 한 게 크게 역사란 두 가지 역사로 볼 수가 있대요. 하나는 누가 봐도 거짓말이라고 할 수 없는, 누가 봐도 팩트, 사실이라는 거예요. 역사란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잖아요. 그죠? 과거. 어제 여러분의 행동도 역사가 될 수 있어요. 먼 미래에는. 그래서 일기장에다가 내가 어제 동생하고 치워하고 싸웠다. 동생한테 망할 이라고 욕을 해버렸다. 이게 하나의 미래 가면 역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개인의 역사기도 하고요. 그래서 누가 봐도 그거는 부인할 수 없어. 나에게 일어났던, 혹은 우리에게 일어났던, 혹은 저 사람에게 일어났던 정말 과거에 있었던 일이야. 이걸 사실로서의 역사라고 하고요. 누가 봐도 그 상황은 no라고 대답할 수 없어요. 거짓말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다 똑같이. 예컨대 예시를 하나 들게요. 여러분, 이 강의를 듣는, 지금 제일 빨리 듣는 친구는 딱 선생님 강의 올리는 날 2020년 3월 10일에 이 강의를 보시게 될 거예요. 그죠? 자, 2020년 3월 10일 장검중학교 2학년 학생들을 위한 유튜브 역사 강의가 업로드 되었다. 누가 거짓말이라고 할 거예요? 그죠? 유튜브에 그 강의가 올라왔다. 그 자체는 정말 진짜거든요. 그래서 이런 역사, 객관적, 누가 봐도 객관적이라는 거죠. 누가 봐도 진실이라고 얘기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객관적인 사실로서의 역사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강의를 듣고 한 두 학생이 일기를 쓰기 시작합니다. 일기를 썼어요. 3월 10일, 2020년. 오늘 내가 선생님이 올리신 유튜브 강의를 처음 들었다. 자, 여기까지는 사실이에요. 문제 그 다음입니다. 그런데 이 강의를 듣는 순간 나는 감격에 차올랐다. 선생님이 너무나 따뜻하고 달콤한 목소리로 정말 즐거운 강의를 하는 게 아닌가. 앞으로의 역사 수업이 너무너무 기대된다. 자, 한 학생이 이렇게 일기를 썼습니다. 오, 정말 있다면 감사할 일이네요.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laughs> 그렇게 평가를 해주다니. 자, 문제는 옆에 또 다른 학생입니다. 자, 똑같이 적어요. 2020년 3월 10일 오늘 유튜브 강의를, 역사 강의를 처음으로 들었다. 자, 여기까지는 둘 다 똑같아요. 그죠? 똑같은데 이 학생은 얘기합니다. 아니, 세상에 마상에 이따구 강의가 어디 있나. 선생님 얼굴은 보이지 않고 선생님의 말 속도는 너무 빠르고 잠이 와 죽는 줄 알았다. 앞으로 이렇게 답답하고 재미없는 강의를 들을 걸 생각하면 눈앞이 눈물이 주룩주룩. 나는 어찌하나. 강의 일기장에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자, 두 학생은 똑같이 유튜브에 올라온 역사 강의를 들었습니다. 근데 한 학생은 너무 재밌었다 라고 얘기를 해놨고요. 또 다른 학생은 너무 재미가 없었다, 답답하다 라고 강의를 올려놨어요. 자, 똑같은 역사 강의, 그거 자체는 똑같은 역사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두 사람의 기록이 다르죠. 왜냐? 두 사람의 생각, 주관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기록으로서의 역사는 이 적은 사람, 일기의 주인이죠. 이 기록자의 주관적인 자기만의 관점과 생각이 들어갔어요. 재밌다, 재미없다. 그래서 주관적인 역사고요. 역사적 사실이지만 생각으로 인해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역사를 우리는 흔히 기록으로서의 역사라고 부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로서의 역사, 기록으로서의 역사, 역사는 두 가지 의미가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로서의 역사는 솔직히 그냥 보면 돼요. 그냥 있었던 일이거든요. 누가 봐도 이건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고요. 누가 봐도 그냥 있었던 일이에요. 그냥 읽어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기록으로서의 역사예요. 기록은 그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역사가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나라가 새로 세워질 때예요. 고려가 무너지고 조선이 세워졌을 때, 신라를 무너뜨리고 고려가 통일에 성공했을 때, 자, 이 나라들은 앞나라에 대해서 좋겠을까요? 나쁘겠을까요? 자, 퀴즈예요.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제대로 된 역사를 보려면 비판적인 역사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역사는 이게 사실인지 기록인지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리 교과서가 아주 좋은 문제가 있어요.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자, 우리는 역사란 요런 것들이 있구나라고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역사, 아까 말했지만 기록이건 간에 사실이건 간에 어쨌든 옛날 일이에요. 과거 일이에요. 자, 이게 뭐 어제 그저께 있었던 일이면 그냥 내가 기억을 떠올리고 내가 질문하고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100년 전, 200년 전, 5억 년 전, 10억 년 전 일이에요. 어떻게 알 수 있죠? 바로 이 역사, 바로 관련된 자료가 남아있다라는 건데요. 그런 자료들을 역사와 관련된 자료, 우리는 흔히 사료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료를 통해서 역사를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사료 역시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겠죠? 누군가 일기장이 사료가 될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먹고 남긴 음식 쓰레기가 사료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료 역시도 이게 진짜인지 거짓인지 잘 판단하면서 그러면서 역사를 연구하게 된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사료의 예시는 우리 교과서 친절하게 14쪽에 예시를 담아놨고요. 여러분 한번 꼭 관련 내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이런 사료들을 비판적으로 접근해서 역사를 연구하는데 이 역사란 진짜 있었던 일 그대로 객관적인 사실로서의 역사와 누군가의 생각이 담겨진 주관적인 기록으로서의 역사로 두 가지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 두 역사를 모두 다 같이 배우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역사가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는 거죠. 당장 우리나라 한국사만 해도요. 우리나라 흔히 반만년의 역사라고 해요. 단군 고조선 시절부터 생각하면 거의 5,000년 정도 되는 역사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엄청 길어요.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엄청 이해하고 엄청 외워야 될 내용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 머리 아픈 역사를 아까 왜 오죽하면 선생님 제자 등산이라고 했겠어요. 그죠? 왜 배웁니까? 자, 역사 공부의 목적입니다. 근데 여러분 역사 공부의 목적 역시 답이 없죠. 목적이라는 건 말 그대로 자기가 설정하기 나름이거든요. 내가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뭘까? 선생님, 저는 역사 공부를 왜 공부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거 구라라고 할 것 같은데 정말 진심으로 선생님 역사가 재밌어서 공부했거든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선생님은 역사를 제대로 이제 접근하기 시작한 게 드라마를 통해서였고요. 그래서 드라마를 막 그때 선생님이 막 명성황후라는 드라마를 봤었는데 우연히 초등학교 6학년 때 선생님이 질문하셨어요. 과거에 명성황후라는 왕비가 죽은 사건이 있대요. 그 사건 이름이 뭐게요? 하고 선생님 질문하셨는데 내가 그걸 드라마에서 본 거야. 그래가지고 정답은 르미사벤입니다 하고 대답을 했는데 선생님이 너무 잘했다고 그 어려운 걸 어떻게 하냐고 막 칭찬해줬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칭찬받으니까. 그러면서 이걸 계기로 역사 공부를 막 하다가 결국에는 역사 교사가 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역사 학습의 목적은 재밌어서였거든요. 누군가는 나 같은 사람 있을걸? 꼭 이게 한 학년에 한 명씩 역사 덕후들이 있거든요. 재밌는 거예요. 근데 또 옆 친구는 그래요. 난 죽어라 역사가 너무 재미없고 싫은데 성적이 중요하거든요. 나 고등학교 가려면 역사 점수 100점 받아야 돼요, 쌤. 그래서 나 공부해야 돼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중요한 목적이죠. 성적 100점 얼마나 중요해요? 나 그거 뭐라 안 해요. 솔직히 아무리 재밌어도 빵점 받으면 그렇잖아요. 조금 혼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기분 나쁘잖아. 그러니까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는 심플해요. 선생님 저 시험 100점 맞고 싶거든요. 할 수도 있어요. 누구나 그 목적은 다른데요. 근데 이제 교과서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이런 목적들도 있더라 하고 소개를 해놨어요. 뭐 정체성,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든가, 교훈, 역사 공부를 하면 과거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했으니까 아, 나는 이렇게 행동해야 되겠구나. 말하든가 아까 얘기했던 비판력, 아, 역사가 이게 진실이 아닌지 이 판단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판력을 키울 수 있다든가, 혹은 다른 사람들, 다른 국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 아, 저 사람은 저런 역사를 가지고 자라왔기 때문에 아, 저런 행동을 하는구나. 요런 것들 등등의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냥 한번 심플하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요. 그래도 혹시나 아, 선생님, 아, 이건 내 시각이니까 선생님 나는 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읽다 보니까 사고력이 뭐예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 이게 목적이 정말 다인가요? 할 수 있어요. 질문 달아주세요. 얼마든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해서 역사학습의 목적까지 오늘 내용 살펴봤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첫 번째 주제, 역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쭉 알아봤고요. 학습지로는 1쪽입니다. 자, 지금 들은 강의 바탕으로 혹시 학습지 있는 친구들은 한번 문제 쭉 풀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강의 때 요거 답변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음 주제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인데 선생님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다들 고생 많으시고요. 건강 조심하고 다음 강의 때 또 볼게요. 안녕.